안녕하세요. 소사장 소피아입니다. 네, <laughs> 딴따단. 선구자 여러분, 드디어 제 책이 나왔습니다. 우와! <laughs> 너무 기뻐서 이렇게 정말 하고 싶었었던 병풍 배경을 이렇게 놓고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책 제가 10년 만에 이 책이 나온 후로 10년 만에 다시 쓴 두 번째 재테크 책인데요. 그동안의 저의 이제 재테크 노하우와 그리고 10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었던 기본적인 재테크의 마인드, 검증을 해보니 10년 동안 역시 그 방법이 맞구나 했던 것들부터 레버리지를 이용하는 법까지, 네, 한 책에 담았습니다. 여러분, 이 책이 이제 이번 주부터 판매가 시작이 된다고 하니까요. 정말 많은 많은 사랑 <laughs> 부탁드립니다. 자, 이 책을 잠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이 책은 제목은 빅스텝이고요. 왜 빅스텝이냐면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것이 레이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원치 않든 원하든 경기에 지금 투입이 되어가지고 레이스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 레이스에 네 가지 방법으로 경기에 참여하고 있다고 제가 이제 구별을 해보았는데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제자리 걸음을 걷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뭐 앞으로 나갈 생각이 없는 거죠. 뭐 돈을 버는 것도 관심이 없고 어떻게 쓰는지 재테크든 뭐 이 게임의 룰도 관심이 없고, 네, 그런 한 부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적용이 되는 건데 종종 걸음을 걷는 사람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통 여기 종종 걸음에 저는 이제 해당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종종 걸음은 뭔가 이 레이스를 잘 달리고 싶어. 그래서 마음은 막 급한 거예요. 그래서 빨리 좋은 거 있다는 것을 빨리 착용을 해서 도구를 쓰려고 하고 기술을 습득을 해서 이 레이스 경주를 빨리 승리를 하려고 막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그래도 헥헥대기만 하고 뭔가 속도가 안 나간다는 거죠. 그것이 저는 이제 종종 걸음을 걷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더 자세하게 예를 들어보면 굉장히 절약하고 알뜰히 살고 또 이제 월급을 받으셔서 그리고 금리 높은 곳이 어딘지 뭐 수익률 높은 곳이 어딘지 이렇게 살펴가지고 돈을 막 이렇게 이동도 많이 시키시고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는데 뭔가 성과가 더디기만 하시는 분들, 네, 이렇게 종종 걸음을 뛰는 분들이라고 했고, 마지막은 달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아시겠죠? 달리는 사람들은 뭔가 사업이나 스타트업 대표가 어떤 사업이 대박이 나가지고 빨리 그 결승점에 안착한 사람들인 거죠. 너무 빠르게, 너무 빨리 달려가지고 탁 도착을 한 거죠. 뭐 로또에 당첨된 사람일 수도 있고요. 그죠? 아니면 금수저라서 부모의 엄청난 재산을 물려받아서 탁 이렇게 경제적 자유를 바로 획득한 사람들이겠죠. 또 한편으로는 그 큰 대박을 한번 겪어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얻고 그 마지막 결승선에 다다른 줄 알았는데 중간에 고꾸라진다거나, 그죠? 뭐 파산을 당한다거나 어떤 문제가 생긴다거나 이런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그죠? 네. 자, 제가 그리고 마지막 빅스텝을 걷는 사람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보폭이 넓게 성큼성큼 빅스텝으로 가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요? 뛰지 않고 걸으니까 어때요? 주변도 보면서 여유도 있고 그러면서도 뭔가 자신 있게 나의 갈 길을 분명히 알고 성큼성큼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네. 저도 예전에는 굉장히 조바심을 느끼면서 종종 걸음을 걸었던, 그렇게 재테크를 했던 사람으로서 항상 고민이 많았거든요. 이게 내가 가는 길이 맞는 것인가. 근데 뭔가 아직도 동굴 아닌 것 같고 깜깜하고 이랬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레버리지 같은 것을 알게 되면서, 그리고 이 레이스의 규칙 같은 것을 조금 더 빨리 파악을 하게 되면서 이제는 그렇게 막 급하게 안 하면서도 훨씬 더 빠르게 부자의 길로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빅스텝을 제안을 했고요. 여기에서 또 나오는 개념이 리얼 부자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제가 이제 레버리지 마스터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데 이분들이 꿈꾸는 부자가 정말 뭐 슈퍼카를 뭐 10대 끌고 뭐 엄청나게 막 100억 부자 뭐 이렇지 않더라고요. 그분들이 꿈꾸는 부자는 내 집이 있고 또 내 차가 있고 그리고 원할 때 가족들과 함께 뭐 해외여행도 1년에 한두 번 갈 수 있고 주말에 외식도 부담 없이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왕이면 불로소득도 계속 나와서 내가 노동 수입이 끝났을 때에도 불안하지 않게 그리고 자존심이 상하지 않게 이 현재 노동 수입을 얻는 일을 하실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준. 네, 이것을 저는 이제 리얼 부자라고 정의를 했고 리얼 부자를 꿈꾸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그렇게 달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내가 꿈꾸는 부자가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그것을 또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리얼 부자가 꿈이라면 빅스텝이면 충분하다.
여유롭게 재테크할 수 있다. 너무 그렇게 나를 막 들볶으면서 현재의 행복을 놓치면서 재테크를 하지 않으셔도 우리가 이 게임에서 유리한 여러 가지 기술들을 습득을 해 나간다면 빅스텝으로 충분히 성큼성큼 걸으면서 자신 있게 주변의 경관도 살피면서 현재의 그런 가족의 행복이나 소중한 것도 놓치지 않으면서 이 레이스를 완주할 수 있다라고 하는 책입니다. 네, 저의 온전한 경험으로만 쓰여진 책이고요. 또 이 책을 쓴 이후에 10년 동안 제가 겪었던 경험과 노하우를 또 다 담은 책이니까요. 재테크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책을 읽고 방향을 딱 잡으시고 앞으로의 길을 가실 때 굉장히 좀 여유를 드릴 수 있는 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 또 개인적으로 바람은 하나하나 되게 진심을 담아서 썼는데 이게 이제 딱 책을 읽고 덮으실 때 희망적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뭔가 가슴에 따뜻한 그런 느낌이 딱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휴머니즘 재테크 책을 표방하면서 <laughs> 제가 적었습니다. 따뜻한 재테크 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독자님들도 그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 책 출간에 맞춰서 여러 가지 선구자님들과 독자님들을 만나뵐 수 있는 자리를 기획을 하려고 해요. 자세한 내용은 이 아래에 링크를 참조해 주시고요. 저희 카페에 오시면 또 저도 다양한 만남의 자리나 여러 가지 강연 소식을 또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특히나 좀 남다른 책이에요. 이번 책은 제가 두 아이를 보면서 또 유튜버도 하면서 굉장히 이제 하루의 힘을 믿으면서 그래도 언제 책이 나오려나 <laughs> 하는데 그냥 하루하루 묵묵하게 써갔더니 정말 이렇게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훨씬 더 저에게 의미가 있는 책이고, 또 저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는 것, 엄마인 분들 특히 엄마여도 하실 수 있다는 것, 그런 것도 또 느끼셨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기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책 축하 많이 해주시고요. 또 꼭 읽어봐 주시고 소감도 자유롭게 제 열린 마음으로 읽을게요. 소중한 후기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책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